간조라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최 선생님하고 둘이서 의논해가지고 타이틀을 붙이기 시작, 덜약자의 석지대 섭회에 간주하는 그런 식으로 작품을 시작을 한 겁니다. 처음에는 최 선생님이 저를 무명 작가라고 그 주민숙이가 돌아가신 주민숙이가 숙대에 있을 때 그 선생님을 소개를 해줬는데 저희를 안 보려고 그랬대. 나이 많은 여자가 산수 하나 그리는 그런 여자로 취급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학교도 안 나가고 집에서만 작업을 해서 작품을 야속간주로 먹을 것으로 작품을 이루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저희가 한우레라고 있습니다. 서울대 미대 출신 그룹이 있습니다. 오늘 한우레 회장님도 오셨지만은 그리고 서울미대 지금 한 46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람들하고 활동을 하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답답해서 제가 구라파를 아트페어를 10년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옷칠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하면서 제가 그 자신감이랄까 이런 걸 제가 가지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마침 이 저 미술관에서 저 작품을 구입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제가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몰라도 더 많은 작품을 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준다 할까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영험이 감사합니다.
저는 이문자입니다. 앉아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앉아서 하겠습니다. 천경자 선생님 탄생 100주년 기념전에 동시대를 살아온 우리 여성작가 22명을 함께 전시를 마련해 주신 최은주 관장님과 이번 전시를 위해 너무도 많은 수고를 하신 한혜진 한혜진 학예사님, 김연지 코디네이터님, 그 외 많은 분들의 노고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격변의 시대 여성 삶 예술, 이 타이틀에 꼭 맞는 삶을 우리는 살아온 것 같습니다. 일제강점기를 또 광복을 6.25 사변, 일사후퇴 등 60년도에는 4.19 혁명, 61년도에는 5.16 혁명을 거치면서 죄송합니다. 거치면서 전쟁과 피난생활의 가난이 무엇인지를 알고 아이들을 키우고 시부모를 모시고 남편 뒷바라지를 또 직장 생활을 하며 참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. 그래도 그때는 그것이 내 숙명이거니 하고 불평 없이 묵묵히 살아왔습니다. 다행히 그림을 그릴 수 있어 나에게 위로가 되었고 희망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. 어려서부터 그림을 좋아했고 대학에 가서 3, 4학년 지도교수가 천경자 선생님이었습니다. 선생님은 우리에게 채색하는 기본적인 것부터 알아야 한다며 화선지 배접하는 것부터 또 배접을 하려면 풀의 농도를 알아야 한다며 직접 우리들에게 배접을 합판에 붙이며 채색할 때 분채는 어떻게 어떻게 하며 악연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한다는 그 상세한 것을 알려주셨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좋은 화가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좋은 화가가 되려면 자기의 개성이 있는 자기만의 그림을 그려야 한다며 우리들을 어떤 틀에도 매이지 않게 작업을 하도록 하셨습니다. 그리고 실기실 밖에 나가 담배를 멋지게 피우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주황색 주황색 자켓에 긴 머리, 담배를 멋지게 피우시던 모습이 나도 저런 멋진 화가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난 그림과 결혼한다. 결혼했으니 하고 옆도 안 보고 어찌 안 보다가 어찌 결혼까지 하고 이남 일녀를 둔 엄마가 되고 47의 나이에 혼자 되어 정말로 열심히 살아 우리 삼남매는 각자 나름대로 자신의 길들을 열심히 살아가고 이제 나도 그동안 소홀했던 내 작품 세계에 푹 빠져보려고 열심히 작품을 해 2019년도에 가나에서 개인전을 크게 열고 크게 열었습니다. 그러나 그 해부터 병마와 싸우느라 나 자신을 추스리지 못하다가 다시 지난 1월 1일 넘어져 고관절 수술까지 받다 보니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집에서 마지막을 보내야겠다고 마음먹고 재활병원에서는 더 있으라고 한 것을 우기고 지난 3월 초에 퇴원했습니다. 내 나름대로 내 주변을 정리라도 할 겸 마음을 다스리던 중 4월 초에 한희진 학예사님이 방문을 받고 희망이 다시 생기게 되었습니다. 그로부터 옆에서 권하는 것은 열심히 먹고 일어서고 앉거나 앉는 것, 또 걷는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다시 붓을 들어 소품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얼마를 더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남은 시간을 욕심 없이 열심히 작업에 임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입니다. 그림이야 여기 계신 분들 다 어릴 때부터 열심히 하셨겠지만, 예, 저는 가족 전체가 미술인으로서 그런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언제부터 그렸냐 하면은 대답이 없어요. 날 때부터 아버지 따라 연습하고 그랬는데 오늘날까지 건강 때문에 쉬는 날도 많았고 또 어느 사람이든지 인생의 굴곡을 다 밟으면서 여기까지 왔지 않았겠습니까? 대학교 들어가서 지도 교수님이 <laughs> 청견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그 사제지간의 인연이 이렇게 깊어졌고 선생님께서 늘 <clears throat> 강조하시고 배워주신 기법이라든가 작가로서의 인생은 어떻게 해야 된다. 그걸 귀를 따갑게 그냥 많이 들어와서 상품성이 있는 달콤한 그림 그런 거 그리지 말라. 늘 그 말씀하시고 상 타려고 애쓰지 말라. 그것도 지적을 당하고 그러한 선생님의 말씀을 평생 저는 지켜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유명세라든가 상품성이 있는 그림, 그런 것은 저는 정말 그리지 않고 취하지 않았습니다. 어쨌든 말씀대로 여태까지 살아왔으니까 제 작품을 보시고 그러한 것이 녹아 있는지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과의 개인적인 친분도 대학 졸업 후에도 늘 연락장을 보내주시면서 용기를 주시고 어떻게 지냈냐 늘 전화도 주시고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오늘 우리 100세 되는 선생님 하늘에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내려보시면서 고맙다는 인사를 꼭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. 여기 아마 엄도 보건 선생님이 와 계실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좀 보고 싶어요.
제가 3분 말씀드렸는데 너무 많이 지체가 돼가지고 제가 송구스럽지만 두 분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죄송하지만 꼭 하시고 싶은 선생님 두 분만 손 들어주시면 어떠실까요? <laughs> 아니면 유족분 한 분, 네. 네.
안녕하세요. 저 문은희 화백 큰아들입니다. 잘 알려지지 않은 그 어머니를 여기 저 서울시립미술관에 소개시켜 주신 그 신수경 교수님한테 첫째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무명화가나 마찬가지인 어머니를 이렇게 작품을 인정해주고 또 채택해 주신 서울시립미술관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마지막 한 선생님만 저희가 말씀 안 하시면 너무 후회스러우실 것 같은 선생님 한 분만 손 들어주시면 김춘옥 회장님. <laughs> 몸 안 좋으신데 멀리서 오셨. 그냥 앉아서 하셔도 돼요.
네, 김춘옥입니다. 요즘 한국화가 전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침체돼서 대학에서도 한국화과가 통폐합되거나 폐지되고 그러는데 한국화의 그럼으로 인해서 한국화 위상이 또 저변이 많이 위축되고 축소되고 있습니다. 또 시장과 비평면에서도 양 측면에서도 한국화가 평가 절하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므로 혹자들은 지금이 한국화의 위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들의 가치를 지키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위중한 시기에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이렇게 좋은 전시를 기획해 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한국화가 선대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받았는지, 또 우리는 어떤 새로운 가치를 또 성과를 어떻게 창출해야 할 것인지, 즉 계승과 창조라는 상반된 개념을 가지고 저희는 항상 고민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번 전시를 계기로 한국화의 방향을 모색할 수 있고 또 한국화의 가치를 새로 위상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되어서 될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무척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송경자 선생님에 대한 추억.